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백이십 쪽부터 국가재정법에 이미 규정되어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백이십 쪽에 본예산이죠. 자, 본예산은 맨 위에 줄이요. 법정 기간 내에, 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법정 기간 내에 편성되어 국회에서 의결, 확정, 성립된 예산을 말한다. 우리가 뉴스에서 거의 대부분 듣는 얘기들은 본예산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본예산이라는 거는 기본 예산이라는 거예요. 기본 예산. 아, 국가의 재정에 반드시 기본이 되어야 되는 예산들, 뭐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은 공무원 월급입니다. 그런 것들이 본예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에 그냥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것들, 뭐 이렇게 조정할 여지가 별로 없는 것들이 대체로 본예산이죠. 자, 그리고 수정예산이라는 게 있는데요. 수정예산은 그 딱 중간에 있습니다. 백이십 쪽 중간이요. 정부가 예산안을 편성해서 국회에 제출한 다음에 급격한 국제 정세나 급격한 국내 여건이 바뀌어가지고 예산안의 내용에 수정을 피-, 수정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의회에 제출한 예산안이 아직 완전하게 성립, 의결되기 전에 바꾸는 거를 수정예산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수정예산은 국회가 완전히 예산을 자, 확정 짓기 전에 고친다는 의미가 있고요. 이천구 년도에 우리나라에서는 세계 금융위기 당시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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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슨 모기지, 서브프라임 같은 그런 문제 때문에 수정예산을 굉장히 오랜만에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요. 자, 그리고 그 이천구 년도는 이제 이런 거예요. 정부가 예산안을 다 짜서 국회에다가 주고 난 다음에 국제 경기가 좀 급변하다 보니까 이미 제출한 예산이 만약에 확정이 돼버리면 그 굉장히 그 다음 연도에 일이 꼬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상당한 그 굉장히 일하신 공무원들, 담당 공무원 아마 집에 못 갔을 거예요. 이게 뭐 금액을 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바꾸는 게 아니라 뭐, 뭐 십조 원, 이십조 원 이 정도 수준을 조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불편했을 텐데 어쩔 수 없이 수정 예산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때는 국제 정세가 이제 좀 불안해서 그랬던 거고요. 그리고 백이십 쪽에 이제 맨 아래에서 세 번째 줄에 뭐가 있냐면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도 수정 예산을 편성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는 석유 파동. 자, 미국과 영국이 석유값이 오를 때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해서 굉장히 정부가 그 힘들었고, 특히 영국, 영국 같은 경우는 그때는 아이엠에프 체제로 영국이 들어가 있었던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석유 파동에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수정 예산을 한번 편성한 적이 있었고, 천구백칠십 년도 같은 경우는 아마 이게 그 경제개발을 좀 강력하게 좀 확대 추진하다 보니까 한번 이때 수정 예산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급격한 국내 변동일 때, 그리고 국회가 예산을 완전히 확정짓기 전에 우리가 숙제 낸 다음에 다시 제출하겠습니다. 이거 똑같은 얘기예요, 이거는요. 자, 그리고 추가 경정 예산은 그 올해 코로나 시대에 아주 뉴스에서 자주 나온 단어인데 백이십일 쪽의 중간입니다. 추가 경정 예산은 회계연도가 진행되는 도중에 부득이하게 예산을 편성할 필요가 있을 때 정부가 다시 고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백이십일 쪽의 맨 아래 두 번째 줄입니다. 자, 추가 경정 예산은 새로운 사실을 추가하거나 이미, 자, 이미 그 계획한 금액을 추가해서 금액을 늘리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백이십이 쪽에 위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줄입니다. 수정 예산과 추가 경정 예산은 예산안의 편성이 끝난 다음에 변경하는 것은 같은 이치이지만, 수정 예산은 정부가 국회에 예산을 제출한 다음에 아직 예산이 의결되기 전에 정부가 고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추가 경정 예산은 정부가 이미 국회의 예산이 끝났어요. 다 절차가 끝난 다음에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경정 예산이 이번 코로나 시대에 왜 이렇게 증액이 되냐면은, 우리가 두 번의 큰 지금 그 사례를 보고 있잖아요. 재난지원금, 국민지원금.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에요. 사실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국민지원금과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려고 그러면 기존의 예산으로는 제가 볼 땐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했어요. 저도요. 그래서 추가 경정 예산이 굉장히 자주 일어났던 경우에, 경우가 바로 작년과 올해 코로나 시대입니다. 이 굉장히 극히 드문 일이에요. 추가 경정 예산은 보통 그 어떤 정책이 좀 그 뒤에 추가로 좀 만들어졌을 때 이제 거기에 드는 비용을 나중에 좀 이렇게 덧붙인다는 얘기인데, 이번에 코로나 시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전 국민에게 모든 돈을 다 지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만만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소상공인, 소상공인들에게 어떤 뭐 일정한 에게 지원이나 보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 경정 예산이 자주 편성된 극도로 특이한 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이십이 쪽이 잠정 예산인데요. 그 잠정 예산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게 있죠. 그 백이십이 쪽이 맨 아래의 문단이요. 잠정 예산은 예산이 회계연도 개시 이전까지, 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통과되지 않으면 의회의 의결을 거쳐, 국회의 의결을 거쳐 예산안이 성립될 때까지 한 사, 오 개월 정도의 그 사, 오 개월 정도 필요한 예산을 좀 지출, 적당히 지출하자는 얘기가 잠정 예산입니다. 자, 그래서 잠정 예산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렇게 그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이십사 쪽에 가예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가예산은 천재지변의 정치적 이유 등 때문에 뭐 도저히 예산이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을 경우에 한 달 정도의 예산만 먼저 좀 해보자, 먼저 집행하자는 게 가예산입니다. 이거는 거의 아주 긴급한 상황인 거고요. 그 우리나라는 이제 이게 그 정, 국회 해방 이후, 그 다음에 육이오, 육이오 전쟁 끝난 다음에 아주 이건 특이하게 쓰이는, 극도로 사회가 불안한 경우에 쓰는 예산 방법입니다. 거의 뭐 드-, 아주 극히, 극히 드문 얘기, 예고요. 준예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요. 전년도 예산에 준해서 편성한다는 얘기인데, 그 잠정예산, 가예산, 준예산은 국가가, 국가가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 국가 내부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 또는 일반적인 상황으로 도저히 사회 질서 유지가 불가능한 수준일 때에 해당되는 얘기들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해방 직후, 그리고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나서라서 이거는 앞으로는 이런 예산을 쓸 일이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자, 그래서 예산의 어떤 그 종류를 말씀드렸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본 예산과 추가 경정 예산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